밥 식 자는 자는 이 밥이나 금식, 먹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이다. 밥 식 자는 사람 인 자와 어질 량 자가 결합한 모습이다. 사람 인. 갑골문에 나온 밥식자를 보면 음식을 담는 식기와 뚜껑이 함께 그려져 있었다. 이렇게 음식을 담는 그릇을 그린 것이기 때문에 밥이나 금식, 먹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다. 어질량. 밥 식 자가 부수로 쓰일 때도 대부분이 금식이나 먹는 동작과 관련된 뜻을 전달하게 된다. 추상적인 개념을 표현하는 회의 문자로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좋아하며 즐겨 먹는 음식물을 뜻하는 밥 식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